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언택트 시대가 시작되면서 비대면 온라인 학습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한때 양방향 수업을 위한 웹캠이 품절되는 사태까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인터넷 강의는 물론이고 사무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쓰리 프로세서를 탑재한 노트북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슬림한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속박스를 옆으로 잡아당겨서 개봉하도록 디자인되었는데요. 재미있는 방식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형태의 어댑터는 콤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과 함께 가볍게 휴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확인해보면 입력은 쓰리 볼트를 지원해서 커넥터 규격만 맞으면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십구 볼트 삼 점 사이 암페어, 약 육십오 와트로 준수한 편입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는 세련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긁힘에 강하다는 특징이 있어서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상판에는 심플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LG전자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LG전자에서는 울트라피씨는 물론이고 그램 시리즈 등 다양한 노트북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서 취향에 따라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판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의 좌우에는 일 점 오 와트 출력의 스테레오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이육육 킬로그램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크게 부담스럽진 않은 편이어서 파우치에 넣어서 부담없이 휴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께도 십칠 점 구 밀리미터로 준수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고 가볍게 백팩에 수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외부에서 많이 사용하는 분들에게 유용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출력 포트를 확인해보면 왼쪽에는 전원 단자와 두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 그리고 마이크로 유에스비 커넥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마이크로 유에스비 포트에는 랜 젠더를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리더기와 헤드폰 출력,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일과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준수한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에는 십삼 인치 full HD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시야각이 우수한 편이어서 어느 각도에서든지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베젤은 그램 시리즈와 같은 제품과 비교하면 조금 두꺼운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양방향 수업 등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에이치디 웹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는 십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노트북이어서 키보드에 숫자 패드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키캡들의 크기는 적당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전원 버튼은 키보드와 분리되어 있어서 실수로 누를 일은 적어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각종 상태를 보여주는 엘이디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키보드의 키감은 키캡의 높이가 약간 낮은 느낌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준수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터치패드는 윈도우 십의 제스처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마우스 없이도 기본적인 작업들은 처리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에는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쓰리 일공일일공 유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코어 사 스레드를 지원하고 기본 clock은 이 점 일 기가헤르츠, 터보 clock은 사 점 일 기가헤르츠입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 라이트한 사용자를 대상으로 한 노트북이라서 뭐 크게 부족할 것 같진 않습니다. 씨피유의 single thread 성능을 확인해보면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의 약 칠십이 퍼센트 정도로 준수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세서에는 인텔 UHD 그래픽스 내장 그래픽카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래픽 기본 주파수는 삼백 메가헤르츠이고 최대 동적 주파수는 일 기가헤르츠입니다. 롤 정도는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팔백칠십육 점이 측정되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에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NVMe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습니다. 사타 쓰리 방식과 비교하면 속도가 상당히 빠른 편이고 용량도 크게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신 규격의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해서 유선 연결이 필요 없을 정도의 무선 인터넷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피씨마크 십의 점수는 삼천이백칠십오 점이 측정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준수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의 활용 방법을 확인해보면 빠릿빠릿한 NVMe 에스에스디를 탑재해서 인터넷 검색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은 상당히 쾌적한 편입니다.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기 때문에 어느 각도에서든지 선명한 화면으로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식스를 내장하고 있어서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는 인터넷 강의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게가 일 점 이육육 킬로그램으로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준수한 키감을 제공하는 키보드를 이용해서 문서 작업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십삼 인치 노트북의 특성상 숫자 키가 없다는 점은 일부 사용자들에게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는 상대적으로 콤팩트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내장하고 있어서 파워포인트를 편집하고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리더기가 탑재되어 있어서 디지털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한 사진을 복사하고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 성능을 확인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full HD 해상도와 가장 낮은 그래픽 옵션에서 평균 칠십칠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어느 정도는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에는 오십일 와트아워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는데요. full HD 해상도의 동영상을 배터리 절약 모드에서 약 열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세련된 알루미늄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상대적으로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십 세대 인텔 아이 쓰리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작업들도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유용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강용이나 사무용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LG전자 이천이십 년 울트라피씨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